제이슨킹 수학입니다. 자, 이것을 이걸로 나눈 몫이니까 실제로 나눠야겠지. 실제로 나눠? 응.
조립제법 쓰는 건가요?
안 되지, 그게. 정수가 아니니까 조립제법 하기 조금 거북스럽지. 나머지는 B, mx 플러스 n으로 쓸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R3은 마이너스 4라는 얘기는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지.
네.
그냥 나눕시다. 때로는 노가다가 더 좋은 방법일 수가 있는 거야. 응? 오케이?
네.
항상 무슨 쇼킹한 방법을 생각하려고 하지 말란 말이야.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여기 RX 나오겠지? 그럼 R3이 마이너스 4라 했으니까 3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4 나왔나? 그 다음에 fx가 qx로 나눠 떨어진다 그랬어. 그래서 f1이 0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1 넣어봐. 이렇게 나왔나. 그러니까 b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다 대입해. <clears throat> A는 마 10이 되겠지. B는 6이 되겠지. 그럼 F2는 6이 되겠지.